자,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저번 시간에 이어서 볼 건데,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먼저 간단히 정리를 한번 해보고 오늘 할 내용 할게요. 어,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는 일단 이 이차함수의 꼭지점 있죠. 걔를 구할 수 있으면은 다 해결이 되는 부분이었죠. 처음에 우리 중삼 때 배웠던 거잖아요. 그래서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게 대칭축이 x는 p고 꼭지점이 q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여기 대칭축이 x는 p고 이때 y좌표가 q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요 만약에 a가 영보다 클 때, 얘는 a 영보다 클 때겠죠. 아래로 볼록하면은 뭘 가졌다? 최소값을 가졌고, 이렇게 위로 볼록하면은 a가 음수면은 최대값을 가졌죠. 이렇게 대칭축은 똑같고. 자, 이런 기본적인 형태에서 자, 일단 뭘 할 수 있어야 되냐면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요렇게 표준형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요렇게 일반형으로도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 어, 표준형은 이제 꼭지점 구할 거니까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어, 요때는 뭐가 필요하냐, 이제 뭐 x절편 있죠. 또는 y절편. 걔들을 구할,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반형이 더 편하잖아요. 그렇게. 자, 이렇게 제한 범위가 없을 때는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가 뭐 최대인지 최소인지 결정하는 기준이 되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한 범위가 있을 때는 어떻게 했던지, 제한 범위가 있을 때는 어떻게 했었던지 한번 다시 기억해 봅시다. 뭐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가 있었는데, 뭐 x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은 뭐 a부터 b까지였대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가 요 파란 부분만 해당하는 거겠죠. 그래서 a 이상 b 이하 이렇게 돼버리면은 요때가 최소, 요때가 최대가 되겠죠. 이렇게. 자, 만약에 a의 등호가 없었다고 합시다. 여기 빵꾸 나겠죠. 이렇게. 그래도 최소값이랑 최대값은 존재를 했어요. 맞죠? 그런데 여기 등호가 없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빵꾸 나고 최대 최소, 최대값이 없겠죠. 최대값이 이렇게. 이런 거 항상 신경 써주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케이스 한번 더 볼게요. 아래로 볼록하고 대칭축이 x는 a였고 이제 a부터 어디까지? b부터 어디까지? c까지인 거죠. 이렇게 b부터 c까지. b 이상 c 이하였을 때, b 값일 때, x가 b일 때 최소, c일 때가 뭡니까? 최대가 되겠죠. 이렇게. 근데 만약에 여기 등호가 없었다. 이렇게 빵꾸 나겠죠. 그러면은 뭐가 없다? 최소가 없고, 여기 빵꾸 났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최대가 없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내용을 저번 시간에 했어요. 자, 오늘은 뭐 할 거냐? 아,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옆으로 넘겨보면 아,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오늘. 공통 부분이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할 건데, 아, 공통 부분이 있을 때 보통 우리가 뭘 해줬습니까? 공통 부분이 있으면은 치환해줬죠, 치환. 인수분해를 하든지 뭐 곱셈 공식을 하든지 공통 부분이 있으면은 치환을 해줬어요. 어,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지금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최대 최소 구할 때는 치환을 해도 된다 이 말이죠. 된다고. 자, 지금 당장 배울 건 아니지만 수학 이에서 뭘 배울 거냐면은 극대값이랑 극소값이란 걸 배울 거예요. 요런 걸 배울 건데 이때는 치환하면 안 돼요. 자, 지금 어차피 잘 모르죠. 모르니까 지워버릴게요. 그냥 아예 싹 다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면 치환할 때 또 뭐가 중요하냐? 치환을 하면 그 이런 말 좀 기억해 줘야 됩니다. 제한 범위가 바뀐다. 제한 범위. 그러니까 어떤 범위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 문자에 관해서. 자, 여기 어떤 말인지 한번 예제 사 번을 통해서 기억해 보시고 요거 좀 주의해야 됩니다. 자, 사 번 한번 볼게요. 예제 사 번으로 할게요. x의 범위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 이하죠. 그리고 요런 사 차식이 있는 겁니다. 이 사 차식의 최대 최소값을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어, 치환해야 될 부분이 보이죠? 여기 딱 보이죠? 자, 얘를 뭐로 치환을 하냐 하면은 t로, t로 이렇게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t는 x제곱 빼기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가로축을 x축이라고 하겠습니다. x축, 세로축을 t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t축. 그러면 요거 x절편이 어떻게 됩니까? x랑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일 거니까 이라는 점이랑 영이라는 점에서 만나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뭐 이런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때 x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였냐 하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였습니다. 여기 대칭축이 얼마입니까? 대칭축이 일이죠. 여기가 이이기 때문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만 움직이니까 이만큼만 움직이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뭐 이만큼만 범위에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그때 t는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여기서부터 얘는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만큼이겠죠. 여기가 얼마냐? 삼이죠. 마이너스 일일 때. 그리고 이것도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냐? 삼까지입니다. t는 이렇게 세로로 움직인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자, 이게 제한 범위인 거예요. 아까 전에 말했던 치환을 하면은 제한 범위가 생긴다고 했죠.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였는데 치환을 하고 나니까 제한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로 바뀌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얘가 x축이죠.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까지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x가. 그때 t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냐? 여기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죠. 최대는 여기 삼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 사이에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였다. 자, 이렇게 치환을 하고 나서 자, 이 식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삼이겠죠. 이렇게 얘를 이제 t에 관한 이차 함수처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밑으로 와서 얘가 t축이죠. 세로축이 요렇게 y축이 되겠죠. 자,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삼이었습니다. 그래서 x절편이 삼이죠. t절편이 삼이죠. 또 이런 그래프였어요. 이렇게. 이런 그래프였고 대칭축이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 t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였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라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던 게 이렇게 옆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때 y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냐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 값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여기가 얼마였냐면은 팔이고 이때가 마이너스 일이었죠. 이렇게 요 사이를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가 얼마냐? 마이너스 일, 최대가 팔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y였죠. y의 최대 최소죠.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팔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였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움직인다. 그때 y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되겠죠. 좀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이제 문제 사 다시 일, 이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풀어보세요. 전부 다. 생각보다 뭐 잘 안 풀릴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다 풀었나요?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누구를 치환해야 될까요? 얘를 치환을 해야 되겠죠. 얘를 이렇게 t로 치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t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음? 그러고 보니까 뭐가 없어요? x의 범위가 없네요. 그래도 t의 범위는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얘를 볼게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뒤에 사가 필요하고 다시 빼기 삼을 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빼기 삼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최소가 얼마냐? 마이너스 삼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였을 때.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삼 이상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제한 범위가 t가 마이너스 삼 이상이에요. 그래서 요 식이 이제 어떻게 바뀌냐? t제곱 빼기 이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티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서 빼기 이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고 어, 대칭축이 일이고 요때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근데 그때 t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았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때가 최소겠어요. 마이너스 이일 때. 근데 최대는 있겠습니까? 계속 끝없이 갈 거니까 최대는 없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틀렸으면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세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얘는 또 뭘 치환을 해야 되냐? 얘를 t로 치환을 해야 되겠죠. 이때 이 번은 제한 범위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십이를 t로 치환을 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꼭지점을 구해봅시다. x제곱 빼기 육 엑스에 플러스 구고 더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 빼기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이겠네요. 그래서 이제 t의 범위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얘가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였죠. 여기 삼이고 꼭지점이 삼이었습니다. 근데 x가 일부터 삼까지였어요. 그래서 해당하는 범위가 요거밖에 없는 거예요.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여기까지밖에 없겠죠. 그럼 t의 범위는 삼부터 얼마까지냐? 일일 때 얼마입니까? 일일 때는 어, 일 빼기 육 더하기 십이니까 칠이겠죠. 그래서 삼부터 칠까지 t의 범위는 삼부터 칠까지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럴 때 얘가 삼부터 칠까지로 결정이 됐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t제곱 빼기 이 티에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십팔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십팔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대칭축이 일이었습니다. 근데 t의 범위가 삼부터 칠까지였죠. 삼일 때 최대, 칠일 때 최소 되겠네요. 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구, 이, 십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육이니까 십이 될 거고, 칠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칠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오십사네요. 마이너스 오십사. 이때 최대, 이때 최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이 번. 요때는 치환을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를 치환해 볼게요. T제곱 플러스 육, 얘는 t 플러스 일이겠죠. 플러스 이가 될 거고 t는 x제곱 빼기 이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자, 얘는 x제곱 빼기 이엑스에 플러스 일, 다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어, 제한 범위가 없었기 때문에 t는 최소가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상이 되겠죠. 자, 얘를 정리해 볼게요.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팔이네요. 그래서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구가 필요하고 다시 빼기 일 하겠죠. 이렇게 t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음, 대칭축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마이너스 삼이고 어, 마이너스 일 이상이라고 했죠. 마이너스 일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가 최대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면은 x제곱 빼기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가지겠네요. 일일 때. 아이고, 선생님 그림을 잘못 그렸네요. 아래로 볼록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림 잘못 그렸습니다. x가 일일 때 t가 얼마입니까? t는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래서 삼이네요. 그래서 곱하면은 삼이 되겠죠. 이렇게. 자, 다음 페이지 예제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필수예제 오 번. 이렇게 일 차식이 하나 주어지고 나머지 이 차식이 주어져 있을 때 어, 실수 엑스와이라는 조건이 있으면은 얘를 문자를 하나로 통일을 시켜서 어, 그 문자에 관한 이 차식으로 만들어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푸냐? 요거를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식이죠. 어, 문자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게 첫 번째 우선 과제입니다. 어, 근데 여기 이엑스 플러스 와이 제곱이니까 음, y로 통일시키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x 플러스 y는 삼 대신에 음, x는 삼 빼기 y가 되겠죠. 여기 대입하는 겁니다. 이 곱하기 삼 빼기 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y제곱 빼기 이와이 플러스 육 되겠죠. 그래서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 자, 이건 뭐 어떤 성질을 또 이용해 줘야 되냐면은 실수를 제곱을 하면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성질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럼 y가 일일 때 얼마입니까? 최소 오가 되겠죠. y가 일이면은 x가 당연히 이가 되겠죠. 얘를 x에 관해서 풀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뭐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주어진 일 차식을 이 차식에 대입을 해서 문자를 하나로 통일을 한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 이 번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어떤 케이스냐면은 이런 이 차식이 주어질 건데 x, y가 실수라는 조건이 주어질 때 어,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죠. 이 실수는 뭘 이용한다? 제곱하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뭐 문자가 두 개면은 그 문자에 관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버리면 돼요. 그러면은 그 완전 제곱식이 영이 될 때가 최소값이 되겠죠. 영이 될 때를 구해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고 얘를 지금 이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로 묶어서 요거 이가 되겠네요. 뒤에 플러스 일이 필요하고 다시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를 해줘야 되겠죠. Y제곱 빼기 육 와이 플러스 구니까 다시 빼기 구를 해줘야 되고 뒤에 플러스 오가 남아있겠죠. 정리를 하면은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고 그리고 더하기 y 빼기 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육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도 영 되고 얘도 영 되는 그런 x 있죠. x가 마이너스 일, y는 삼일 때 최소가 마이너스 육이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음수였다면은 최대값이었겠죠. 자, 그러면 이 번 패턴 어떻게 푸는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x, y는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주어진 이 차식을 x, y 각각에 대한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을 해서 영이 되는 그때 x 또는 y의 값을 대입해 주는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문제 일, 이, 삼 세 개 다 빨리 풀어보세요. 자, 다 풀었으면은 오 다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문제를, 어, 문자를 하나로 통일하면 됩니다. x로 할까요? y로 할까요? 어, 얘가 거슬리네요. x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 그러면은 y는 일 빼기 x 이렇게 하면 안 되고 y는 일 빼기 x를 여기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엑스 제곱 플러스 y 대신에 일 빼기 x의 제곱, 일 빼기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 되겠네요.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때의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삼으로 묶고 x제곱 빼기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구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겠네요. 뒤에 플러스 일이고 그래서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의 최소값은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오 다시 일 번에 이 번 x, y가 실수일 때 실수일 때 그리고 이 차식이 주어지면은 뭐 최소값이 영이다를 이용하면 되겠죠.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때 영이 되게 만드는 그런 x, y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로 묶어서 x의 제곱 빼기 이 엑스 뒤에 플러스 일이고 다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y제곱 플러스 이 와이에 플러스 일 해주고 다시 육이 남겠죠. 이렇게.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에 이거 다 정리하면 얼마입니까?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x가 일일 때, 아, 오가 아니고 사네요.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 사가 되겠죠. 다음 오 다시 이 번. 얘는 위에 거랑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른 이유가 이 x의 범위가 영 이상, y의 범위가 영 이상이라고 따로 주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자, 이럴 때 어, x 플러스 y가 이라고 주어져 있을 때 조금 다르다고 했어요. 얘를 얘 또 거슬리네요. 그래서 x에 관한 정리를 할 건데 얘를 y는 이 빼기 x, y는 이 빼기 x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y가 영 이상입니다. 그래서 얘가 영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x의 범위가 제한이 되고 그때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겁니다. 이엑스 제곱 빼기 y 대신에 이 빼기 x의 제곱, 이엑스 제곱 빼기 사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요런 그래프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영에서 이까지니까 최대는 영일 때가 되겠네요. 영일 때는 아이고 잘못했어요. 영에서 이까지네요. 이까지라서 영일 때가 마이너스 사고 이일 때는 팔이죠. 팔일 때가 최대가 되겠습니다. 오 다시 삼 번 엑스와이가 실수일 때 요런 이 차식 최대값 그리고 엑스와이 그때 엑스와이를 다 구해보라고 했어요. 자, 그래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서 요거 빼기 이엑스 뒤에 플러스 일 필요하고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여기 플러스 사와이고 뒤에 플러스 사, 그래서 여기 플러스 팔 남고 삼 남아있죠. 이렇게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y 플러스 이의 제곱 그리고 십사가 되겠죠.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이고 십사가 최대가 되겠네요. 그래서 십삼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주제 이차 함수의 어, 최대 최소의 활용입니다. 활용. 자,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은 이제 구교육과정의 중삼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에 좀 많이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뭐 개념이 따로 필요한 게 아니고 많은 유형들을 풀어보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육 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요 대칭축이 얼마입니까? 삼이죠. 삼. 삼이고 음, 요 C의 좌표를 a, 영이라고 잡을게요. 그때 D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씨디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될 거고 이런 게 두 개가 있겠죠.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a 빼기 삼입니다. 그런 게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몇 개? 얘가 두 개, 그리고 a 빼기 삼이 몇 개? 이게 네 개입니다. 이게 둘레의 길이에요. 그때 최대가, 최대값을 구하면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그리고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아, 사 에이가 아니고 십육 에이겠네요. 십육 에이 그리고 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요런 게 두 개, 그리고 a 빼기 삼이 총 네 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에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a제곱 빼기 팔 에이에 요거는 십육이죠. 그래서 플러스 삼십이 빼기 십이라서 이십이 둘레 최대값이 되겠죠. 자, 육 다시 일이랑 육 다시 이도 빨리 풀어보세요. 자, 육 다시 일, 요 직선 위에 있는 점 P, 요거를 이제 a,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거 넓이니까 가로가 얼마입니까? a고 세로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이겠네요. 넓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되겠죠. 둘이 곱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로 묶어서 a제곱 빼기 육 에이, 그리고 뒤에 플러스 구 필요하고 구가 남겠네요. 그래서 넓이 최대값은 구입니다. 그래서 a가 얼마일 때? 삼일 때 얘도 삼이겠죠. 그래서 넓이는 구가 되겠습니다. 육 다시 이 번. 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십팔 미터인 철망으로 벽에는 철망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닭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x, x라고 둘게요. 얘는 이십팔 빼기 이엑스가 되겠죠. 넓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팔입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 얘를 정리하면은 x제곱 빼기 십사 엑스고 여기 사십구 그리고 플러스 구십팔이 되겠죠. 넓이는 구십팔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연습 문제 있죠. 요거 다 숙제로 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숙제가 좀 더 있을 거예요.